엄마. 엄마, 나 얼공됐어, 강제로. 잠깐만, 얼공 한 채로 하자. 지금 어쩔 수 없어. 아, 안 돼. 지옥. 귀신이야.
Pop and chop!
어, 뭐야? 안 돼! 내가 열심히 모은 트로피가 없어졌어요. 안 돼. 아, 괜찮아. 응, 트로피도.
Free refills on Foot Punch.
음. 효산고등학교. 중학교인가? 초등학교인가? 중학교겠지? 야, 다이노! 눈 깔아라. 내가 너보다 형님이시다. 아니, 너보다 아래다. 어? 나, 나 지나친다, 얘. 어, 안 지나친다. 어? 얘 아까 걔 아니야? 잠깐만. 아까 걔 맞네, 이씨. 음, 오.
Wanna fight the bang?
죽었다. 응, 잘 죽어. 응, 잘 죽어. 응, 잘 죽어. 예. 예. 응. 응. Holy. Holy shit. 야, 아까 그 애쉬가 저한테 도움 요청했습니다. 애쉬야, 드디어 돌아왔구나. 아까 걔 맞는 것 같아요, 진짜. 그거 뒤로 가가지고 봐주시면 돼요. 몇 분 몇 초로 가야지 모르, 될지 모르겠어요, 일 편. 일 편 몇 초, 몇 분 몇 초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한. 아, 오지 마, 오지.
애쉬야. 아까 그 애쉬 맞지? 근데 얘 애쉬 맞아? 아, 맞죠? 맞죠, 맞죠. 맞는 것 같아.
Okay, challenge accepted.
자, 일단 버즈로 가봅시다. 어, 버즈가, 어, 버즈가 애쉬 죽였다. 아, 얘 버즈 아니지? 얘 이름 뭐지? 일 편부터 계속 이러네. 아, 바코, 바코요. 바코랑이? 아, 우리 선생님. 호랑이 선생. 후, 후. 여기 간격 체험. 간격이 이만큼은 되겠지, 아마도. 어, 된다. 이만큼은? 어, 된다. 이만큼은? 어, 돼. 당연히 돼. 어디서 그렇게 나가 떨어져 왔어?
Okay, Turbo time!
야, 근데 이거 어쩔 수 없이 그냥 맞아야 돼. 너무 많거든.
Okay, challenge accepted.
아니, 그 다음은 엄청난 폭격전이거든요. 준비를 잘, 어? 어? <laughs> 쟤 뭐지? 어? 아, 트로피 먹혔나봐, 다른 사람. 야, 두 번만 더, 두 번만 더, 두 번만 더!
It's time for some action.
그거 먹어. 내가 여기 많이 먹을게. 총알 채워지는 시간이랑 소리가 어떤지 궁금해. 여기서 일단 둘러주고, 메타로 맞추고요. 예. 가자. 우린 깐부잖아. 깐부 아니야? 깐부 아니야? 여러분, 깐부 아니었어요? 깐부 아니야? 아까 그 애쉬 맞지, 근데? 기억해. 그, 기억해. 그 이름. 그 어설픈 이름.
Free refills on foot punch.
그 짧은 이름. 기억해, 난. 난 기억해. 난 기억한다. 냐? 화장실 가고 싶은데 못 가겠어. 이것 때문에. 아, 사실 뻥이지. 아주 이런 거 아니야, 아니야. 아주 이거 아니네. 잠시만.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 오! 가 들어왔습니다.
It's time for some action.
됐습니다. 응, 아니야, 난 죽어야 돼. 우.
Okay, challenge accepted.
어? 좋아요. 아, 아니, 저거 왜, 저거 왜 죽어? 아, 근데 걔한테 죽으면 네가 더 슬퍼. 아, 잠만, 나 바가지 할래? 아, 상자 먹고 싶다. 나가야지.
Wanna fight the bang?
내가 상자 일단 먹어줄게, 이거. 염병, 화염병, 십병, 십만병,
All right, you'll get a kick out of this. Okay, challenge accepted.
십세, 열 마리의 새, 씨발, 씨의 발이 달렸다.
That was too close.
아! 나나나나니?
You better believe it.
니니니니니. 아, 아이씨, 정말 엠 빌어먹을.
How do I look?
야, 빠져, 중간으로. 아니, 저런 사람은 처음 봤다. 아래로 가지 말고 위로 가야 돼. 아니, 저런 사람 뭐야? 아, 나도 애쉬인가?
It's popcorn time.
아, 애쉬 아니지. 나도 사람이야. 야, 나도 진이야. 아이씨. 아, 계속 까먹어. 일단 채워주자. 채워. 채워. 아이씨, 못 채워. 음.
Turbo time!
나 죽어. 응. 어. 어. 어, 안 돼. 이, 이게 안 돼. 김장님. 어, 김장님 죽었어?
Turbo time!
아! 음. 아니. 아니, 또 너무. 응? 한 번만 더 하자. 이 러프스 개똥. 저는, 저는 존버하겠습니다.
<laughs> It's time for some action.
풀숲 안에 숨어가지고 오는 적마다 적, 적이랑 적은 다, 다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건 아니다. 음, 자. 쟤도 오늘 얻은 거, 어?
Okay, challenge accepted.
시저, 지금 시, 스킨이 저런 거 보니까 나도 저래. 나도 이래. 똑같아. 근데 이거 안 얼었어. 난 거 같지가 않아. 아, 에어, 에어. 아, 중간에 갇혀버렸네요.
Worthy adversary.
준비하겠습니다. 한번 시작. 오케이.
Okay, challenge accepted.
오케이. 챌린지 수박 세트. 챌린지 도시락 세트. 체인지 도시락 세트. 그건 왜 썼어? 아무도 없는데. 지금 썼어야지. 응? 에. 어? 엠즈가 다 막아준 거야? 엠즈의 스프레이가 방패가 됐어. 앙, 도망쳐. 앙, 도망쳐. 에. 에. 이거 맞으면 바보다. 이거 맞으면 바보다. 이거 맞으면 바보. 야. 이거 맞으면 바보. 야야야야, 일로와, 일리. 아. 에스컬레이터. 어이, 죽었네. 에? 소데스까. 이게 바로 연기 연습이라고, 이게. 연기 연습은 잘못하면 연기가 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이렇게 그냥 날아오른, 날아올라라, 연기. 나는, 그런. 야, 두 마리, 아, 두 명이 한 번에, 한꺼번에 먹었어. 아, 비비 저 자식. 아, 파워큐브 하나만 없었어도, 하나도, 하나만 없더라도, 이렇게 안 죽었을 텐데.
Okay, challenge accepted.
비참해, 너무. 아! 나댄, 엄청나게 나대버린 에드거의, 에드거의 결말. 행, 행, 에드거 행방, 행방병, 불, 불, 불멍, 불명, 불명, 불병, 불시병, 불치병, 불치파치파. 아니, 난, 난?
호하?
Okay, challenge accepted.
샐러드 먹고 먹자. 샐러드 세트래. 지금 보니까. 오. 아, 일단 죽이자. 앙. 너 때문에 나까지 뛰어도망갔어. 미안해.
We shall meet again.
비참하게 죽었습니다. 미안해, 그리핀. 울지마. 울지마. 오, 사, 사, 이, 일. 나 나가버리고 싶어. 아, 앱을 이렇게 해가지고 없애는 방법도 있는데, 이렇게 하면 앱이 안 없어져.
My foot, your face.
뚜두두, 뚜루루뚜뚜뚜뚜. 보 한 마리 더 있잖아. 걔를 죽여야 돼. 너가 여기 있잖아. 죽었어, 너. 어, 미안하다. 너 죽이려고 했는데.
Okay.
어, 잠만. 방금, 어, 미안해요. 라고 한 것 같았는데. 아, 저기 있다. 아유. 아, 이겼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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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나갈게. 응, 바이. 나 나갈게.
Wanna fight the bang?
홀로, 아. 어차피 안 나올 거 뻔하고, 하나 받아보자. 일단, 이거 채워가지고 상자까지 대충 얻어볼까요? 어, 야, 하나면 돼. 이제 보니까. 아, 아쉽게도 하나가 부족합니다. 삼 등에만 걸쳐. 삼 등에 걸쳐. 삼 등까지만 되면 돼. 삼, 삼 등까지만 가자. 그럼 나 메가 상자 하나 얻는 거야. 막판에 꼭 안 되더라, 이거.
아, 인생. 제가, 오, 오, 나도 이럴 때 많았어. 괜찮아. 진짜, 진짜.
Don't mess with the whistle.
야, 삼 등이나 걸치자. 오케이? 오케이?
Okay, challenge accepted.
아, 해볼래. 아, 내 신발, 내 신발 아까워. 근데 이거, 이거 신발 타야, 타야, 그, 타면 떨어지는 게 소리가 안 나요.
Okay, challenge.
나 가두려고 했지만 실패한 느낌? 콜레트 일로 와봐. 아, 잠만. 야, 망했다. 아. 칠, 육, 삼, 이, 일.
Pop and chop.
에, 도망가. 아, 뭐야? 아이씨. 아, 뭐야? 아니. 아이씨.
Woo! Pop and chop.
괜찮고. 야, 깎였어? 여러분, 이거 왜 한 개 깎였어요?
Assault and buttery.
나 졌어, 설마? 아, 초코야. 초코송이 먹고 싶다, 나. 초코 초코 먹고 싶다. 초코송이. 초코송이 먹고 싶다.
Okay, challenge accepted.
송이. 초코송이. 짝짝. 어. 야, 파워큐브 내 거. 예, 기다려. 아, 씨. 아씨, 주려고 했는데. 아, 또 먹어, 또 먹어. 하, 하, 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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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멈추겠다. 난 한번 찍었어요. 음, 음. 초코랑 친추하겠습니다.
It's time for some action.
음, 한 번만 더 가고 끝내겠습니다. 제발, 제발. 나왔어? 나왔어요? 오, 나왔다! 제발, 제발. 아저씨나 스타파워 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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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멘탈. 멘탈이. 아, 내 멘탈. 아, <laughs> 네, 이상으로. 네, 브롤스타즈 끝내겠습니다. 아, 진짜 나올 뻔했는데, 네. 하, 그럼 이번 영상은 끝내겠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이십 분 됐네.